자, 제곱근의 뜻 유형 공부 한번 해볼게요. 자, x가 a의 제곱근이다. 그 말은 무슨 말이죠? 그렇죠. X를 제곱하면 a가 나온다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었고요. 추가로 심화로 우리가 공부하게 되면 여기는 제곱이 없어지면 여기는 루트를 쓰면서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는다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좀 깔끔하게 지우고요. 아이고. 딱 지우고, 그래서 x의 제곱이 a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는 뭐냐면 x는 루트 a 앞에 뿔마가 붙는다. 우리가 여기까지 공부를 해두자라고 공부를 말씀을 드렸었죠. 이걸 지금 처음 공부하는 학생은 여기까지 공부하셔도 되고요. 두 번째 복습하는 친구는 여기까지 꼭 기억해 둡시다. 자, 밑에 내용 읽어볼게요. 즉 제곱해서 a가 되는 수, 제곱해서 a가 되는 수, x를 제곱했더니 a가 됐다라는 이런 식이 되는 거잖아요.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. 그런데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이며 서로 부호만 다르다. 그 다음에 0의 제곱근은 하나밖에 없다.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. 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. 자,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25의 제곱근을 a. 그러면 a는 제곱하면 25가 되는 수가 되겠습니다. 이러한 a는 두 개가 있죠. 5 하나, 마이너스 5 하나. 그렇죠? 왜냐면 5를 제곱해도 25가 나오고 마이너스 5를 제곱해도 25가 나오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공부한 대로 얘가 양수이기 때문에 제곱근이 이렇게 서로 다르게 부호가 두 개 다르게 두 개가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16의 제곱근을 b라고 한번 해보자. 그 말은 어쨌든 b의 제곱은 16이다 라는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. 이 문제는 우리가 a를 직접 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. 실제로 문제를 구해서 이제 필요한 거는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이고, 우리가 a의 제곱은 25, 그 다음에 b의 제곱은 16인 걸 알아냈기 때문에 25 빼기 16 이렇게 제곱근의 정의를 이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구하고 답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.